네, 예비 수험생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부터는 두 번 정도에 걸쳐서 내년 2023년에 준비해야 될 수리논술 전형에 대해서 말씀드릴까 해요. 일단 기본적으로 모르실 거라고 가정하고 초보적인 얘기부터 하려고 하니까 잘 아시는 분도 그냥 한번 들어주시면 좋겠고요. 올해 며칠 전에 봤던 수리논술 시험에서 저희 학원에서는 대략 26명 정도의 합격자가 나와서 자랑질 한번 하고 가겠습니다. 중복 합격을 한 몇 명의 학생을 포함해서 26명 정도 합격했고요. 한양대 화학과에는 모집 인원이 5명인데 예비 2번이어서 지금 추합을 기다리고 있고, 성균관대, 홍익대, 중앙대, 서울시립대, 홍익대, 과기대, 경희대, 인하대, 광운대, 이화여대, 이화여대 이렇게 해서 여러분이 이 리스트는 최초에 이미 합격한 학생은 최초합, 모집 인원 11명에 현재 예비 3번 이런 데는 이렇게 적어놨으니까 37개 정도의 합격권이 있고요. 여기에 실제 합격자는 26명 정도가 있고, 저희가 올해 수능 전에 논술 수업을 들은 학생은 대략 50명 정도인데요. 여기서 17명 정도 합격을 했고, 수능 후에는 130명 정도 수강을 했는데 여기서 9명 정도 합격을 했으니까 수능 전부터 준비한 학생이 합격률은 훨씬 넘죠. 그리고 수리논술은 언제 시작하면 좋을까요?에 대해서는 제가 지난번 찍어놓은 영상이 있으니까 오른쪽 상단을 보시고 한번 확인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럼 본격적으로 2023년에 수리논술 전형에 대한 프리뷰 시작하겠습니다. 자, 일단 수리논술이란 뭐냐면요. 수리논술 전형은 여러분이 대학을 갈 수 있는 방법이 학생부 교과 전형, 여러분의 내신 성적으로 대학을 가는 방법이죠. 학생부 종합 전형, 내신과 학생부의 여러 가지 활동 내역을 가지고 가는 전형이고, 이것 이외에는 논술 전형, 그리고 수능을 봐서 가는 정시, 이렇게 네 가지가 있죠. 아마도 수리논술에 관심이 가는 분들은 대체로 학생부에 관련된 전형을 이제 포기하신 분들이 수리논술에 관심을 많이 갖는데요. 수리논술 프로세스는 수리논술은 어떻게 관심을 갖고 어떻게 준비하고 이렇게 해서 합격에 이르느냐, 요걸 정리한 건데, 수리논술 학습은 여러분이 수리논술 공부할 준비가 되는 시점에서 시작을 해서 보통 지금 고2의 겨울방학부터 고3의 6월까지는 여러분이 적당한 시기에 시작을 하면 학습은요, 저희 학원 기준으로 말씀드리면 수리논술의 개념 학습을 합니다. 물론 현재 수준에 따라 상, 중, 하로 반편성이 따로 돼서 수준별로 학습을 하고요. 특정한 대학에 공부를 하는 게 아니라 수리논술의 기초 공부를 한다고 생각을 하면 되겠고, 6월에서 8월까지는 그 기초 공부를 한 걸 바탕으로 해서 대학별로 실제로 여러분의 수준에 맞는 반이 편성돼 있잖아요. 그러면 의예과나 아니면 한양대, 서강대, 성균관대 등의 최상위권 대학이나 건대 중심의 인서울 중상위권이나 이런 대학에 여러분이 지원하려는 대학의 기출문제를 6월부터 8월 정도까지 분석을 합니다. 그리고 대학들이 5월 이후가 되면 자기 대학의 올해 논술 문제는 이렇게 출제할게요 라는 모의 논술 문제를 계속 발표하고 온라인 테스트도 하니까 그 모의 논술 연습을 하고요. 월에 한 번 정도는 실전 모의고사를 봅니다. 그리고 8월, 9월이 되면 수시 논술 전형에 어디에 원서를 쓸지를 상담을 하고요. 저희 학원의 재원생인 학생들은 그때 무료로 해드리고요. 외부 학생들은 유료로 진행됩니다. 어쨌든 8월, 9월에 걸쳐서 수시 상담을 하고 수리논술 지원대학을 결정을 하고 나면 수리논술 파이널이라는 건 실제 그 대학별 논술시험을 준비하는 건데, 수능 전에는 연대, 시립대, 홍익대, 성신여대, 서경대, 가톨릭대 이게 10월 달에 실제 논술시험을 보는 대학이에요. 그러면 이 시험 보는 시기에 전에 3, 4주 전부터 논술 파이널을 진행하고요. 수능 이후는 2023년 수능은 11월 16일 날 봅니다. 그러면 수능 이후에 논술 보는 대학이 훨씬 많죠. 수능 이후에 논술 보는 대학에 대해서 직전 파이널 공부를 하죠. 그리고 나면 12월 15일, 올해는 며칠 전이었죠. 대학별로 수시 합격자, 수리논술 합격자를 발표합니다. 그리고 나면 27일, 8일 이 정도까지 추가 합격자 발표를 계속 여러분의 순번이 오기를 기다리다가 최종적으로 합격하면 여러분의 올해 입시, 내년에 이제 공부하실 분들은 내년 입시가 끝나게 되는 이런 순서대로 진행이 되는 거죠. 자, 그러면 내년 수리논술에 대해서 설명을 시작하겠습니다. 2024학년도에 수리논술을 실시하는 대학, 여러분 2024학년도라는 건 여러분이 대학을 진학하는 해를 말하니까 내년에 고3이나 재수하시는 분들은 2024학년도 대학 입학을 위한 이렇게 붙이는 거예요. 단계는 최상위권은 논술의 난도도 최상이고 대학의 위상도 최상인 대학이 수능 전에는 연세대 있고요. 수능 후에는 한양대, 서강대, 성균관대가 있습니다. 설명의 편의상 의학계열은 따로 설명을 드릴 거고 지금은 일반 자연계열 위주로 설명을 드릴 거예요. 중상위권은 서울시립대나 홍익대가 수능 전에 있고 수능 후에는 중앙대, 경희대, 이화여대가 수능 후에 논술시험을 봅니다. 상위는 수능 전에는 없고요. 수능 후에는 건국대, 동국대, 숙명여대, 아주대, 인하대가 수능 후에 시험을 보고, 중위권은 수능 전에는 가톨릭대나 성신여대가 중위권이고요. 수능 후에는 숭실대, 광운대, 세종대, 단국대, 서울과기대가 수능 후에 시험을 봅니다. 중하위는 논술의 난도가 조금 낮고 대학의 네임밸류도 조금 낮은, 수능 후에 서울여대, 한국항공대, 덕성여대, 동덕여대, 연대미래 정도가 있고, 마지막 약술형은 수능 문제랑 기본적인 형태가 똑같은 대학이고 대학마다 조금씩 다릅니다. 수능 전에 서경대, 수능 후에는 삼육대, 고대 세종, 외대 글로벌 캠퍼스, 한국외국어대학의 자연계열은 용인에 있죠. 수원대, 한국공학대, 한신대, 한국기술교육대, 홍대 세종이 수능 후에 보는 약술형 논술대학입니다. 약술형 논술대학은 수능형 문제 스타일이라고 기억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2023년에 중요한 변화가 있는 대학은 여러분이 올해 논술시험이 어떻게 됐는지를 모르니까 내년에 어떻게 변화되는 걸 살피는 게 큰 의미는 없습니다만 내년에 이렇구나라는 관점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신설대학은 동덕여대, 한신대, 삼육대가 내년에 신설해서 처음 시험을 봅니다. 그럼 올해 입시 결과는 없겠죠? 폐지대학은 내년부터 이제 논술시험을 안 보는 대학이 한양대 에리카와 울산대는 의예과만 5명을 뽑는 그런 대학이었는데 내년부터는 안 보죠. 경희대는 내년부터 논술 100으로 바뀌어서 교과를 전혀 반영하지 않습니다. 중앙대는 과학논술을 폐지했어요. 이제 일반 자연계열에서 과학을 보는 대학은 연세대랑 서울여대밖에 없습니다. 이제 수학만 열심히 하면 되고요. 중앙대가 3개 합 6인데 여러분 수능 최저라는 말 아세요? 논술에 합격을 하기 위해서 수능시험의 최저 기준이 중앙대는 세 과목 합이 6 이내여야 됐지만 예를 들면 국어 2, 수학 2, 영어 2 이런 식으로 되어야 했죠. 그런데 내년에는 영어를 반영할 때는 1등급하고 2등급은 합쳐서 1등급으로 간주를 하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수능 최저가 약간 약화됐죠. 수능 최저라는 건 수시에서 1단계 같은 성격입니다. 수능 최저를 넘어야 논술의 기본적인 1단계를 통과하는 거고 그런 학생들만 대상으로 해서 채점을 하거든요. 이화여대는 논술 100으로 반영 비율을 변경했으니까 내신 성적을 이제 보지 않는 대학이 됐고요. 약학과는 신설했는데 4개 합 5에 과학을 반영할 때 상위 한 과목을 반영합니다. 그러니까 4개 합 5면 중앙대 의예과급의 수능 최저학력 기준이 있죠.
고려대 세종캠퍼스는 수능 최저를 강화해서 올해까지는 1개 3등급 또는 영어일 경우는 2등급, 영어 아닐 경우에는 3등급, 영어일 경우에는 2등급이었는데 올해는 2개 합 6에 여기 과1이라고 쓴 거는 과학을 반영 안 해도 되고 한다면 상위 한 과목이라는 뜻이에요. 과학을 무조건 반영하고 한 과목이다 이런 뜻은 아니고 과학을 반영하지 않아도 되지만 반영한다면 상위 한 과목이라는 뜻이고, 서강대도 3개 합 6에서 3개 합 7로 약간 약화됐습니다. 서경대는 논술 70에 학생부 30으로 바꿨고요. 작년까지는 논술 40에 학생부 60이었는데 여러분이 생각하듯이 학생부 60이니까 학생부 반영 비율이 높구나 이렇게 생각하실 필요는 없어요. 학생부 60이라고 했지만 사실상 논술이 당락의 모든 열쇠를 원래 쥐고 있었습니다. 부산대는 한의학 전문대학원 학사, 석사 통합과정 5명을 신설했습니다. 오타가 좀 많네요. 자, 두 번째 수리논술 전형 프리뷰 두 번째는요, 각 대학별로 전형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논술 전형은 학생을 어떻게 선발하냐면 논술 성적과, 당연히 논술이니까 논술 성적이 포함되겠죠. 수능 최저학력 기준이라고 해서 수능 시험을 보고 거기에 등급의 합이 어느 정도 되어야 한다라는 기본 조건이 있어요. 마치 1단계와 똑같다고 했죠. 여기에 플러스 교과 성적을 반영할 건가, 어느 만큼 반영할 거냐에 따라서 여러 가지 조합이 있어서 제가 분류를 해봤고요. 여기에 설명된 모든 내용은 내년 대학 입학 전형 계획에 따라서 설명을 드리는 거고, 실제로 5월 말에 수시 모집 요강이 발표되면 여기에 내용은 변경 가능성이 있다는 사실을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유튜브 영상은 한번 찍고 나면 변경이 안 되니까 제가 수정사항은 아래 더 보기에다가 그때그때 발생할 때마다 설명을 드리겠지만 지금은 내년 입시 계획에 따라서 설명을 드린다는 말씀 다시 드려요. 자, 첫 번째로 논술 100에 수능 최저가 없는 대학. 그러니까 이 대학은 논술만 잘 보면 끝인 거죠. 수능 응시를 안 해도 되는 대학입니다. 연세대가 있고요. 한국기술교육대가 있고, 한양대는 사실은 논술 100은 아니고 논술 90에 학생부 종합평가라는 걸 하는데, 이건 내신을 보는 게 아니라 학교생활 성실도를 평가하는 거예요. 그래서 출결이나 학내 폭력이나 이런 성실도를 보는 거기 때문에 큰 문제가 없는 학생은 그냥 논술 100과 똑같은 의미로 받아주셔도 됩니다.
자, 두 번째는 논술을 100%고 내신을 반영하지 않되 수능 최저는 결합되어 있는 대학입니다. 여기 아래에 있는 내용들은 제가 빠르게 주요한 대학만 설명을 드릴게요. 그리고 수능 최저를 결합할 때 그 대학별로 수능 최저와 상관없이 수능 응시를 어떤 과목을 해야 된다는 상위권 대학의 기준도 있고, 또 응시는 어쨌든 간에 수능 최저를 맞추는 과목만 응시 제한이 있을 수도 있는데, 그 부분은 내년에 대학별 요강이 발표되면 정밀하게 말씀드리고 오늘은 조금 느슨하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과학은 과학 반영을 안 해도 되지만 반영한다면 상위 한 과목이라는 뜻이고, 의예과 등은 조금 다를 수 있고 지금은 일반 자연계열 위주로 설명을 드린다고 했죠. 자, 경희대는 국수영과 중에서 2개 합 5 이내에, 그리고 과학 반영은 상위 한 과목입니다. 여기는 모두 다 똑같기 때문에 앞으로 설명을 생략하고요. 한국사도 5등급 이내입니다. 건국대는 2개 합 5 이내에 한국사 5 이내, 성균관대는 자연계열이 3개 합 6에 3과목 합해서 6 이내고요. 과학을 1개 이상 필수로 반영을 해야 됩니다. 이게 다른 대학교랑 좀 특징이죠. 그리고 과학이 별도라는 말은 과학을 서로 다른 과목으로 간주한다는 거예요. 그럼 예를 들면 국어, 수학, 영어, 과학 1, 과학 2 이렇게 되면 2, 2, 2 이렇게 돼도 된다는 거예요. 과학을 서로 떼어서 마치 다른 과목처럼 간주를 하겠다라는 거고, 다른 대학들은 그렇지 않습니다. 과학을 반영 안 해도 되지만 한다면 그 중에 상위 한 과목을 반영하니까 성균관대의 반영 방법이 조금 다르죠. 그 다음에 약학, 반도체 시스템, 글로벌 바이오 메디컬 공학, 소프트웨어는 3개 합 5로 약간 강화됐습니다. 다른 일반 자연과학이나 공학 계열은 3개 합 6인데 여기는 인기학과다 보니까 3개 합 5로 세고, 나머지는 과학을 필수 한 과목 반영해야 되고 과학이 별도인 것은 위의 설명과 똑같죠? 연대미래는 2개 합 7에 과학을 반영한다면 한 과목, 한국항공대는 2개 합 6에 과학이 상위 한 과목, 덕성여대는 2개 합 7에 과학이 상위 한 과목, 동덕여대는 2개 합 7에 역시 과학이 반영한다면 상위 한 과목, 이화여대는 2개 합 5에 수학을 필수 반영하고요. 과학을 반영한다면 상위 한 과목이고, 스크랜튼 학부는 3개 합 5에 과학이 반영되면 한 과목입니다. 자, 이제 세 번째로 논술과 학생부와 수능 최저까지 결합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학생부는 대다수의 대학은 내신 성적을 뜻하는 거고, 일부 대학만 내신에다가 출결과 또는 봉사활동을 결합하는 거예요. 나머지 학생부 종합전형처럼 학생부에 다른 걸 반영하는 건 아니고 대부분의 대학은 교과를 반영한다 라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가천대는 논술 80에 학생부 20, 대부분 여기는 교과를 그냥 깔끔하게 반영합니다. 수능 최저는 1개 3등급에 탐구는 반영한다면 한 과목이다 이거죠. 가톨릭대는 논술 70에 학생부 30, 경북대 논술 70에 교과 30, 여기에 수능 최저는 이제부터는 설명을 생략해 가겠습니다. 동국대는 논술 70에 교과 20에 출결 10, 이렇게 제가 출결 10이라고 써놓은 대학을 제외하고 나머지는 그냥 내신 성적을 반영합니다. 두 개합 5에 과학을 반영할 때는 한 과목만 반영하고 수학 또는 과학을 하나는 최소한 포함해야 된다라는 거죠. 한국사 4등급 이내입니다. 삼육대는 올해 처음 논술을 시작하는 대학이죠. 논술 70에 학생부 30, 여기 교과만 반영해요. 그리고 아무거나 한 개 3등급 반영하면 되고요. 서강대는 논술 80에 교과 10에 비교과 10인데 올해까지는 이 비교과가 출결이 5, 봉사활동이 5 이렇게 반영을 했고, 올해는 3개합 6이었지만 내년에는 3개합 7로 약간 완화됐죠. 세종대는 논술 70에 학생부 30, 2개합 6, 숭실대는 논술 60에 학생부 40, 2개합 5, 부산대는 논술 70에 학생부 30, 2개합 5에 수학을 포함해야 되고 한국사 4등급 이내인데요. 여러분이 착각하면 안 되는 게 논술이 70%고 학생부가 30이니까 학생부의 영향력이 30이나 되겠구나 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다음에 보여드리겠지만 학생부는 30이지만 진짜로 반영하는 비율은 그냥 100점 만점에 한 2% 정도나 됩니다. 여러분이 만약에 내신이 5등급 정도 된다면은 논술 전형에서는 내신이 유리하지도 불리하지도 않은 그런 상태니까 내신이 5점대 정도 되는 분들은 낮아도 논술에서는 절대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중앙대는 논술 70에 교과 20에 출결을 10 보는데 세기합 6에 과학을 한 과목 반영을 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죠. 영어 1, 2등급은 1등급으로 간주한다라는 거고, 중앙대 안성은 중앙대랑 같은 학교인데요. 2개합 5로 수능 최저가 조금 다르죠. 홍대는 3개합 8로 홍대의 수준에 비해서 최저가 조금 센 대학이고요. 그래서 3개합 8을 맞추냐 못 맞추냐가 합격의 가장 중요한 변수고요. 나머지 숙명여대는 논술 90에 학생부 10, 교과 10이라고 했죠. 2개합 5에 과학을 반영한다면 상위 한 과목 이렇게 반영을 합니다.
자, 그 다음에는 수능 최저는 없는 대학. 학생들이 많이 몰리는 대학이죠. 수능 최저가 없으니까, 제한이 없으니까 수능 후에 논술시험을 볼 때도 이 대학은 진짜 학생들이 많이 몰립니다. 물론 수능 전에도 그렇고요. 가톨릭대는 논술 70에 학생부 30, 수학 1, 2만 출제하는 게 특징이죠. 광운대는 논술 70에 학생부 30, 단국대 죽전 캠퍼스는 논술 80에 학생부 20이고 미적분 위주로 출제합니다. 나머지 세세한 특징은 여러분이 이번 타임은 개괄적으로만 이해를 하시고 다음에 해가 바뀌어서 디테일한 정보들은 그때그때 대학이 발표를 할 때마다 드리기로 할게요. 서경대, 서울과기대, 서원대, 아주대, 한국공학대, 외대 글로벌, 한신대 등은 수능 최저가 없다. 논술과 아주 약간의 교과를 반영해서 거의 대부분 논술이 가장 중요하다라는 거고요. 의치약 한수는 이번에는 빼겠습니다. 다음에 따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수리논술 대학의 유형별 정리를 했고요. 다음번에 나머지 심층 분석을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마칠게요. 수정쌤이었습니다. 안녕.